어느 정도 그래도 이제 나이도 있고 아까 말했듯이 고등학교 그런 밴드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첫 시도하는 완도에서 이렇게 버스킹 공연일 수도 있고 나름대로 좀 그래도 자유로움 속에서 준비를 좀.
다 다른 곳에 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나이도 다 완전히 다르고 그러니까 그냥 그 서스럼 없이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그냥 그거에 대해서 뭐 기분 나쁠 거 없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솔직히 저도 제 색깔이 뭔지 그렇게 음악을 해보진 않았으니까 그냥 학교에서만 했을 때는 이 곡 좋으니까 이거, 그러니까 저희는 했을 때는 똑같이 하는 거에만 집중이 돼 있지 우리의 색깔을 어떻게 입히자 그런 거는 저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 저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 그런 소통을 해야 어쨌든 발전이 있다고 생각해서 말을 안 하면 서로 언짢은 상태에서 그대로만 가는 거라 아무 발전 없으니까 저는 그냥 서로 기분 나쁘게 말하지만 않는다면 어느 정도 그런 불편함 없으셨으면 다들.
아니야, 각자의 색깔을 죽이지는 말고 각자 색깔을 살리되 대신 이거를 합칠 수 있는 뭔가를 이렇게 그거를 대신 이론적으로 음악학적으로 그냥 중구난방이 아니라 어느 정도 기초적인 지식 딱 탄탄한 거에다가 만들면 요즘엔 잘 나오더라고.
타협점.
요즘 또 문화가 그런 문화인 것 같고 그런 뭐지? 프로그램 보면 그러니까 각자의 색깔을 죽일 필요 없이 살려나가면 그게 여기만의 밴드의 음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